오늘 잠언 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우리가 보았는데 지혜에 대한 말씀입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십시다. 지혜, 하나님 말씀. 지혜인 하나님의 말씀, 이 잠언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늘 생각해야 되냐면 이 지혜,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에는 누가 있냐면 거긴 예수님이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이. 그래서 말씀과 또 지혜와 그리고 예수님, 이것이 서로 이렇게 좀 치환, 서로 간에 뭐 이렇게 뭐 다 적용할 수 있는, 바꿔서 읽어도 되는 그런 내용이 됩니다. 그런 부분을 여러분이 이해하면서, 아, 그래서 지혜라는 것이 세상의 꾀가 아니다, 얄팍한 꾀가 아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 안에 있는, 하나님 잘 믿는, 그리고 그 지혜의 핵심에 누가 계시냐면 예수님이 계신 거죠. 그래서 지혜로 충만하라라는 것은 오늘 말씀에 이제 그런 말씀이 또 나오는데, 그것은 그냥 뭐 많이 알고 판단을 잘하고 이런 지엽적인 부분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충만하는 거예요. 로고스. 네? 태초에 무엇이 계시니라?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곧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 말씀이고요. 이 세상의 모든 되어진 것들이 다 막 모든 되어진 것들이 어떻게 되어진 거냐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신 거거든요. 하나님을 나타내는 거예요. 하나님이 표현된 거예요. 하나님의 지식이 여기에 다 반영된 거예요. 그래서 그, 거기에 예수님이 계시고요. 그 총체가 예수님이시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을 이해하고, 잠언의 새벽에 그런 말씀을 나눴습니다만 잠언의 지혜는 크게 두 개다. 하나는 하나님 알고 하나님 잘 섬기는 것, 그 안에 핵심인 예수님, 그리고 또 하나는 그와 함께 우리가 구체적으로 지혜롭게 살아가는 삶의 지혜, 이것이 이제 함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나 두 가지 면이 있는데, 우리 신앙생활도 그렇죠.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은혜 생활해야죠. 교회 모이는 것이 중요한 줄 믿습니다. 예배 생활 잘해야 되고요. 그래서 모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은혜 받고 예배 드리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교제하고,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런데 그것으로 끝나면 안 되는 거죠. 또 하나의 측면이 있는 거죠. 그 하나의 측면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의 측면이죠. 생활의 측면입니다. 그 중에 중요한 부분이 가정이고 또 사회고 또 직장이고 일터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교회로 이렇게 분리돼서 교회에서 은혜 생활하고 그리고 열심히 은혜 받고 성령 충만 받고 아, 너무 좋다. 그리고 세상 가서 따로 살고 세상에서 영향력이 없으면 안 되는 거죠. 변질되면 안 되는 거죠. 그것은 잘못된 신앙이고요. 그것은 생명력이 없는 신앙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은혜 받고 세상 속에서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이제 몇 날이 못 성령 여기 예루살렘 성령 받을 거다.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그다음에 뭐예요? 예루살렘과 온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가 아니고 되리라. 할렐루야. 은혜 받으면, 성령 받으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되는 거예요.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은혜 생활하고, 그리고 그러면 제대로 은혜를 받으면, 제대로 은혜를 받고 제대로 변화를 받고 제대로 예수님 배우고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 그리고 그것을 예수님 말씀을 담아서 우리가 세상에 나가면 세상 속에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삶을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또 하나의 측면이죠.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세상에 사는 것만 얘기를 하죠. 아, 뭐 신앙이 별거 있어. 자, 자, 잘 살고 세상을 유익하게 하고 선한 일하고 착하게 살고 구제하고 사람들을 이롭게 하고 불쌍한 사람 돕고 그게 신앙이지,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그거 중요하죠. 그런데 그것이 정말 하나님을 알고 성령 충만받고 거듭나고 이것이 없이는 안 된다는 말이에요. 윤리적인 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윤리적인 삶은 우리 신앙의 열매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되고요. 그런 열매가 있는 능력이 우리 예배 가운데, 은혜 가운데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은혜 받아서 우리 세상 속에서 승리하는 삶을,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이 두 측면이 있는 거고, 우리 이, 이 잠언의 이 지혜도 말씀도 그런 부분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잘 받아야죠. 오늘 말씀도 그런 말씀인데 그 안에 예수님 사랑하고 예수님으로 충만하고 이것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자, 이십 절 말씀에, 자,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또 예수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또 은혜를 사모하는 은혜에 대한 말씀입니다. 신앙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그런 얘기를 하죠. 한번 따라 하십시다. 관계와 자세가 중요하다. 네, 관계와 자세가 중요합니다. 아, 늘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예수님과의 관계. 이 관계가 안 돼 있으면 아무것도 아니죠. 관계. 네? 누가 아주 참 아주 멋진 사람이 내 옆에서 잘 해줘요. 그런데 아, 여기 그냥 보니까 툴툴대리는 또 어떤 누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 여기 내 아들이야. <laughs> 그러면 제가 그 전에 우리 동네 앞에 그 음식점을 갔더니 말이에요. 거기서 서빙을 하는 아가씨가, 네, 아가씨 같아요. 어쨌든 여자 청년인지 그러면서 뭐라 하면서 툴툴대 주인한테 그러면서 잘라요, 잘라, 나 자르라고. 마음에 안 들으면 잘라요. 그래. 어휴, 주인한테 막 나 자르래. 그런데 누가 그러겠어요?
어떻게 그렇게 잘하셔? 내가 그 얘기 한 적 있나? <laughs> 아니 뻔해, 답이 뻔하죠. 답이 뻔해. 에? 딸이니까. 이후 저거 그냥 자르지도 못하고. <laughs> 근데 보니까 귀엽더라고. 잘해. 그러니까 부모하고 <laughs> 엄마 딸 관계니까. 그렇죠? 관계가 중요한 거잖아요. 우리가 못나도 하나님의 자녀된 관계가 중요한 줄 믿습니다. 아무리 잘하는 것 같아도 관, 그 관계가 안 돼 있으면, 예수님 십자가 보혈의 은혜가 없으면 참 이게 그게 안타까운 거죠. 우리 예수님 보시면은 여러분의 영혼 속에, 가슴 속에 십자가 보혈이 다 이렇게 발라져 있어요. 아멘. 성령으로 인쳐지신 줄 믿습니다. 관계가 중요한 거고요. 그리고 자세, 자세. 어떤 자세냐? 자세가 중요한 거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자세가 중요하죠. 예배 드리는, 예물을 드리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많이 드리냐, 조금 드리냐 이게 아니고 드리는 자세가 중요하죠. 섬기는 자세가 중요하죠. 자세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하면서 아, 우리가 이런 하나님 앞에 이런 관계, 이런 자세로 신앙생활 해야 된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그래서 여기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은 말씀을 대하는 자세입니다. 말씀을 대하는 자세. 이십 절 말씀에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계속 그 말씀이에요. 내 아들아, 어떻게 해라? 내 말에 주의해라. 내 말에 주의해라. 관심을 가지라는 말씀이죠. 기대하라는 말씀입니다. 사모하라는 말, 사모하라는 말씀입니다. 잘 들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관심이 없으면 안 들리죠. 관심이 없으면, 아, 관심이 없어 안 들리죠. 배가 고파야 기다리게 되고 맛이 있죠. 네? 배 안 고프면 천하가 없어도 천하, 천하 뭐 진미를 배설해도 그거 뭐 별로 안 땡기죠. 그래서 그런 얘기 안 좋은 얘기, 안 좋은 얘기가 배가 불렀네. <laughs> 배가 불렀어. 아유, 배 불렀구나, 배 불렀어. 좋은 얘기 아니죠. 우린 배가 부르면 안 되죠. 늘 갈급해야죠. 늘 사모해야죠. 여러분, 그러한 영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늘 예배를 기다리고 예배를 사모하고 기도를 사모하고 은혜 받기를 사모하고, 우리 성도들에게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그건 참 아름다운 마음이죠. 아, 은혜 받고 싶습니다. 더 기도하고 싶습니다. 아, 더 은혜 받는 자리 갖고, 갖고 싶습니다. 그런 기회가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더 알기를 원합니다. 아, 그런 자리 더 많이 준비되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귀한, 귀한 그런 마음의 자세죠.
주의하라. 거기에 주의하고 기대하는 그런 마음, 그러한 영혼에게 우리 주님께서 은혜를 주시고요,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아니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관심 갖고 기대하고 말씀을 대하고 또 예배드리며 그 가운데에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것을 발견하고 만나고 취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 기도에 도우셔야 되고요, 그렇게 예배를 드리셔야 되고 그런 자세를 가져야 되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되냐면요, 내 아들아 내 말에 지혜의 말씀에 또 하나님 말씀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어떻게 하라고요? 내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어떻게 하라? 내 눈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구체적인 것입니다. 주의하고 귀, 귀, 귀를 기울이고 귀를 기울이고 눈에서 떠나지 말게 해라. 말씀을 많이 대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집중해야 되는 거죠. 집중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전하는 자와 눈과 눈이 마주치는 것이 중요하죠. 아, 제가 고개를 들고 그러는데 나 자꾸 그 생각에 나, 아, 참 그게 참 좋은 거다. 참 그게 참 진리다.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것은 우리가 우리 예배 드릴 때도 그래. 예배를 예배를 드리면은요, 여기는 한 분도 그런 분이 안 계시지만 예배를 드리면 예배를 드릴 때부터 여기야 한 분도 그런 분이 안 계시니까 내가 좀 편하게 얘기를 하네. 에? 예배를 드릴 때부터 또는 말씀을 들을 때 처음부터 눈을 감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처음부터 눈을 감고 있는. 아, 너무 안타까워요. 그걸 내가 이제 좀 이제 앞으로는 좀, 좀 지적을 하고 좀 얘기를 해서 그 영혼을, 아, 난 참 너무 마음이 아파. 에? 그건, 그건 정말 비성경적이거든요. 베드로와 요한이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 만나잖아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자. 그, 그 사람이 무엇을 얻을까 하고 어떻게 했어요? 베드로 요한을 바라보고를, 베드로가 그를 보고 눈과 눈이 마주치는 거예요. 뭘 얻을까 바라보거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걸으라. 할렐루야. 예? 바울과 실라가 또 루스드라에 가가지고 거기에서 나면서 거기서 또 앉지, 걷지 못하는 사람 주목하여 보고, 바울이 보면 보이잖아요. 지금도 보이는데, 예? 보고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주목하여 보고 일어나라 그러잖아요. 거기에 역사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아, 그런데 고개를 숙이고 눈을 감고, 하, 너무 참 안타깝죠. 네? 벌써 닫혀져 있는 거죠. 벌써 다. 그리고 설교를 감상하게 되죠. 아, 오늘은 좀 들을 만한데, 음.
자진 않아도 성경적인 자세는 아니다. 귀를 기울이고 주목해서 보고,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여러분, 김홍양 목사님 옛날에 우리 부흥회 와서 은혜 좀 끼치고 많이 우리 받았는데, 아, 그, 그 김홍, 김홍양 목사님 이런 얘기했어요. 처음에 그걸 강조, 강조하더라고요. 정좌 생각나십니까? 정시 정청 <laughs> 그렇게, 예? 중요한 거거든요. 바로 앉고 바로 눈을 바로 보고 바로 들으세요. <laughs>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게 무너지면, 예? 그게 무너지면 벌써 그 자세에서 무너지면 그러면 그때부터 뭐 삐딱하게 안 되는 거죠. 다쳐지는 거죠. 귀를 열고 주목해서 예수님 바라보고 은혜의 보좌를 향해서 나아가고 말씀을 받을 때 사모하는 영혼에게 말씀 가운데 불꽃이 튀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강한 역사가 체험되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 역사죠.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 말하는 것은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그리고 네 마음속에 지키라. 한번 따라합시다. 지키라. 지키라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켜라. 지키라. 마음이라는 것은 이 우리 지정의의 전체 총체적인 이 내적 그리고 내, 내적 자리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레바브라는 히브리어를 씁니다만, 예? 이게 중심으로 인격 전체로 그것을 받아서 그것을 간직해라. 예수님이 그 말씀하셨거든요. 말씀에 대해서 네 가지 밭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좋은 밭이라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그 다음에 뭔지 아세요? 지키어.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 할렐루야. 그래서 이게 말씀이 역사되면은요, 이 말씀이 다 남아요. 그래서 그 잔상, 그, 예? 그, 그 여운이 그러면서 뭐 속으로 들어가서 그것이 남아져서, 예, 제가 이제 처음 그 은혜 받으면서 가장 강력한 은혜 받으면서 은혜의 시작이 그거였다는 간증을, 바울사도, 바울사도도 예수님 만난 간증을 여러 번 한 것처럼 저도 그 간증, 뭐 많은 간증이 있지만 그 간증이 저에게 가장 중요한 간증이기 때문에 그것을 자꾸 여러분하고 나누는데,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예수님 만난 말씀을 통해 탁 그때 좀 졸다가 <laughs> 가면서 정청만 했는데 어쨌든 아, 나 그때 너무 피곤해서 수련회 하면서 <laughs> 수련회 하면서 어 너무 피곤해가지고 나 힘을 쓰는 막 뭐 기를 쓰는데도 막 졸린 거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 그래도 아, 그래서 들으려고 하는데 아주 또 자지는 않았으니까 들린 거예요. 나는 힘을 써서 그러니까 졸아도 교회 와서 조는 게 더 좋기는 해요. <laughs> 그래서 말씀을 듣는데 십자가에 어린 양 되신 예수, 아, 그 말씀이 팍 와서 이제 마음 깊은 곳에 팍 꽂히면서 깨달아지면서 그 말씀이, 말씀 전체가 확 깨달아진 거죠. 아, 예수님이 어린 양 되셨구나. 나를 위해 십자가 지셨구나. 아, 그래서 내가 그 죄에서 용서받았구나. 그게 이제 깨달으면서 그때 이제 거듭나고 새 생명이 내 안에 임하게 되고, 그리고서는 이제 은혜 생활했죠. 그때부터 그때부터는 은혜 생활한 거예요. 그전에는 답답했고, 그다음 그 다음부터는 은혜 생활, 하늘문이 열리고 할렐루야, 예배 드리고 기도하게 되고 그런 역사가 우리에게 있어야죠. 그런 은혜가, 그런 은혜가, 예? 우리 심령에 그렇게 꽂혀지는 그런 역사가 있는데, 사모하는 영혼에게, 집중하는 영혼에게 우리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 그렇게 역사하시는 그런 때가 있거든요. 여러분, 그런 은혜를 기대하시고 그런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더 많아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그 기쁨으로 우리가 은혜 생활하는 거죠. 그렇게 은혜 생활할 때에 이런 역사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 보니까 이런 일이 있다. 이십이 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아멘. 원하시면 크게 아멘 합시다. 아, 이렇게 하면 뭐가 돼요? 생명. 따라해봅시다. 생명. 생명. 이 생명이라는 것은 굉장히 포괄적이죠. 굉장히 깊은 거죠. 그리고 영적인 부분이 강조가 돼 있죠. 생명. 생명을 얻죠. 하늘 생명 얻게 되고, 천국 생명 얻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되고. 그래서 예수님 믿고 생명을 얻으면 우리가 많은 것을 얻죠. 우리 한꺼번에 얻죠. 죄에서 용서함을 받고, 마귀에게서 놓임을 받고, 천국의 그런 축복을 우리가 받게 되고, 그리고 은혜 생활하게 되고, 기도하고 응답받게 되고, 할렐루야. 그 생명, 그 생명을 우리가 얻게 되고. 그런데 그것과 함께, 그것과 함께 또 무엇을 주신다고 그러냐면은 어, 이런 말씀하셨어요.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되게 하신다. 그래서 이것은 영적, 정신적, 마음 다 포함하는 거고요. 그리고 육체의 건강, 여기에 아주 많은 부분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은혜 생활하면, 말씀이 충만하면 건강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다 암송하고 말씀 듣고 말씀으로 기뻐하고 그렇게 하면, 아니 이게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그럼 건강 주신대요. 네? 여러분 그 건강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자꾸 듣고 말씀 새기고 말씀 깨닫고 말씀을 암송하고 그러면 치매도 안 걸리고 기억력도 좋아지고, 그렇죠? 아, 말씀을 들으면서 말씀이 얼마나 좋아요. 그러면서 내 마음에 기쁨이 임하고, 그렇죠? 마음이 밝아지잖아요. 밝아져. 그렇지 않으면 막 이런 거 저런 거 부정적인 생각하고 그리고 찌들리고 억눌리고 어두워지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말씀을 들으면서 아, 감사가 있고 평강이 있고 찬양이 있고 아멘이 있고 기쁨이 있고, 할렐루야. 우리가 그렇게 신앙생활하죠. 그러니까 건강해지잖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건강을 주시죠. 요즘 이제 안수기도 하고서는 하나님 고쳐주시고 이런 얘기 했더니 제가 잘 팔려요. 요즘 그냥 자꾸 안수기도 해달라고. 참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 기도받는 분들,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우리 주님이 친히 만지시고 안수하시고 강건케 하실 줄 믿습니다. 아, 그런 은혜 역사들이 아, 있는데 우리 안수기도 아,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께서 건강을 주시죠. 고쳐주시고 그런 역사 우리 많이 체험했죠. 그런데 말이에요, 고쳐주셨는데 그 다음에 내가 건강하게 살아야죠. 계속해서 건강하게 살아야죠. 그 다음에 건강하게 안 살고 은혜 생활 안 하고 그러면 그러면 또 아플 수 있고 또 다칠 수도 있고 또 어두워질 수 있고 그런 거잖아요. 그렇게 살면 안 되잖아요. 계속 은혜 생활해야죠. 어떻게? 예배 생활, 말씀 생활, 말씀을 듣고 지키고 말씀으로 충만하고 말씀으로 고침받고 말씀으로 내 생각을 비추고 말씀으로 내 심령을 비추고 어, 내 생각이 정리되고 내 마음이 평안해지고 감사가 넘치고 찬양이 넘치고 믿음으로 모든 부정적인 것들을 물리치고, 할렐루야. 네? 말씀으로 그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돼서 내 생각도 건강하게 되고 내 마음도 건강하게 되고 모든 관계도 건강하게 되고 우리의 육체도 건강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그 말씀 가운데 깨달아지고 영혼이 고쳐지고 육체가 고쳐지고 관계가 고쳐지고 문제가 해결되고, 안수기도도 받고 뭐 기도도 하지만 말씀 가운데 붙잡고 기도하면 우리 주님 친히 함께 하셔서 품어주셔서 고쳐주시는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강건함의 은혜를 주시겠다. 자, 그런데 여기 이십이 절에 그것은 얻는 자에게, 어떤 자에게? 얻는 자에게. 자, 말씀, 말씀을 구해라, 사모해라, 잘 들어라, 그리고 주목해라. 그것을 얻는 자에게 그것이 생명이 되고 육체도 온 육체의 건강이 되느니라 말씀하셨는데요. 이 얻는 자라는, 이 얻는다는 뜻이 이 말씀에는 그냥 얻는 자 그랬는데 이것이 아주 힘써 구하는 거예요. 말씀의 원래 뜻은 힘써 구해 그것을 발견하고 자기의 것을 삼는 자, 획득하는 자, 이런 것입니다. 적당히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어떻게 하다가 그냥 은혜 받는 것이 아니라 사모하는 거죠. 그런 자리를 사모하고 은혜 받기 위해 힘쓰고, 그래서 소경, 소경 바디매오, 사실은 두 명인데 바디매오 두 명, 다윗의 자손이요 막 부르잖아요. 예수님! 제자들이 막 오지 말라고. 예수님 옷가에 손댄 여인, 혈루증 걸린 여인도 막 사람들이 밀치고 막 제자들은 막, 막 막아내고, 어린아이들 예수님 복, 예수님 좀 만져주세요, 축복해 주세요. 어머니들이 네? 데, 데리고 오는데 제자들은 오지 마라. 막. 아이고 진짜 시끄럽다. 근데 거기서 그냥 이, 거기 포기합니까? 포기 안 하잖아요. 끝까지 예수님께 모시고 나오고 예수님 부르고 뒤집고 들어가서 만지고, 그렇게 사모하는 자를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찾고 구하고 두드리고 계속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사모하는 영혼에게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시기를 바라고, 낙담하지 마시기를 바라고, 네, 주저앉지 마시기를 바라고, 주눅들지 마시기를 바라고, 소극적이 되지 마시기를 바라고, 말씀 가운데 여러분 힘을 얻으시기를 바라고, 더 간절히 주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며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구하는 자에게 주님께서 만나주시고 응답해 주시겠다. 생명과 강건의 복을 주시겠다. 말씀으로 약속하십니다. 여러분의 약속의 말씀으로 받으시고 이 말씀을 지키시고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그 응답의 역사를 체험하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